네, 오늘은 QGIS에서 프로젝트 좌표와 레이어 좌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QGIS를 처음 열게 되면은 프로젝트가 열리고 거기에 대해서 프로젝트 좌표를 설정해야 돼요. 그리고 그 밑에 레이어가 있죠. 각각의 예를 들어서 지적도 레이어, 수치지형도 레이어, 카카오맵 레이어가 있으면은 카카오맵 같은 경우는 5181, 수치지형도 5186, 지적도는 5174예요. 각각의 레이어 좌표가 다르다는 말은 각 똑같은 위치지만 수치가 다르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 다른 수치가 어떻게 해서 같은 위치로 보여주는 기능이 프로젝트 좌표란 거예요. 만약에 프로젝트 좌표를 5186을 하게 되면은 여기 보면은 5186이죠. 여기 5186. 그러면 지적도가 5174가 5186으로 잠시 이동하는 거예요. 자신이 바뀌는 것은 아니고 잠시 이동해서 5186으로 이동하고, 카카오맵도 잠시 이동해서 5186과 같이 겹쳐서 한꺼번에 보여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게 프로젝트 좌표예요. 이런 개념을 잘 알아야 돼요. EPSG는 지금 좌표 여기 URL이 있죠. 오픈지오 한국지부인데 요거는 설명란에 요 사이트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쭉 내리면 카텍, 타원체, 그리고 우리가 쓰는 좌표, 다음 지도는 좌표계는 5186이다. 그리고 중부 원점에서 5186은 이렇다. 5186 중부 20만 60만 오프셋 된 거다. 5173 하고 있는 것들이 다 나와요. 여기 쭉 한번 읽어보세요. 설명란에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QGIS에서 제가 먼저 카카오맵을 불려왔어요. 카카오맵은 51, 이거는 5186이 아니라 요게 레이어 좌표를 설정할 수 있고, 요 우측 하단 여기를 클릭하면은 프로젝트 좌표, 여기가 프로젝트 좌표를 설정할 수 있어요. 5181로 할게요. 적용, 확인. 5181로 됐죠. 그러면 여기서 수치지도, 수치지형도 5186이죠. 여기 보면은 더블 클릭 5186이죠. 좀 색깔을 바꿔볼게요. 빨간 색깔 확인.
확인, 적용. 닫았습니다. 맞죠? 지도하고 5186하고 5181인데 같은 위치에 왔죠? 이런 도로, 이런 건물들. 자, 여기 건물, 도로, 건물 같은 위치에 왔죠? 맞죠? 그리고 지적도를 불러올게요. 지적도를 가져와서 클릭하면은 이것도 더블 클릭 하게 되면은 원본에 보면은 5174고 심볼에 들어가서 단순 채우기가 아니라 단순 라인을 할게요. 검은색으로 적용, 확인. 지적도를 보게 되면 지적도도 맞아 떨어지죠. 지형도를 끄면은 지적도도 지형도하고 이렇게 요 위치, 도로, 건물도 맞아 떨어지죠. 그러면 이것들이 5174, 5186, 5181 다 레이어가 각각이 달라요. 여기 보면은 더블 클릭 원본 5174죠. 다음은 수치 지형도 더블 클릭 5186이죠. 가까우면 5181이에요. 다 다른 지도인데 같은 위치에 보이게 하는 능력이 이 프로젝트 좌표라는 거예요. 프로젝트 좌표로 잠시 지적도와 지형도가 잠시 이동하는 거예요. 프로젝트 좌표를 5186으로 바꿔볼까요? 클릭해서 5186 적용 확인 하게 되면은 5186을 해도 다 같은 위치였죠. 여기 50만 6, 18만, 56만이죠. 이 근방이. 그럼 지적도를 바꿔볼게요. 지적도 좌표를 바뀌어요. 5174 우측 클릭 5174 적용 확인. 지적도 좌표가 18만 46만이죠. 수치가 다르죠. 지적도 좌표라 그런 거예요. 잠시 이동한 거예요. 실제로 자기 좌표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지적도 좌표인데 수치 지형도와 카카오맵이 잠시 이동한 거예요. 왜 이동을 하냐? 이렇게 겹쳐봐야 어떤 데이터 분석도 가능하고 보기도 쉽기 때문에 이런 기능을 제공하는 거예요. 프로젝트 좌표가. 그러니까 프로젝트 좌표 우측 하단에 값 있고 각각의 레이어에 대한 좌표가 각각 있다는 거예요. 이 프로젝트 좌표의 기능은 각각의 레이어의 좌표 중에 몽땅 다 합쳐서 한 개의 좌표계로 보여주는 기능을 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